남쓰기릿. 오늘은 또 청주에 가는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늘 플레이콘 어워즈 하거든요. 플레이콘 어워즈 해가지고 오늘도 이 남쓰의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오늘 의상 픽스 뭔지 알지? 약간 시상식이니까 크리스마스 느낌. 너로 정했다. 아, 호진이 만났는데 아니 무슨 결혼식 가는 것도 아니고 정말.
500m 앞 명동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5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인사 한번 해봐.
결혼식 가는 거 아니야 오늘?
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아, 운전 중에 어디 보는 거야? 선생님, 오줌보가 터지겠어요.
저도요. 저는 오줌뿐만 아니라 나도 지금 죽을 것 같아요.
뭔지 알지? 의상 체인지. 오늘 나는 뭔가 크리스마스, 너는 결혼식?
약간 댄디, 댄디.
끝.
잠깐만, 나
여기다 서명 좀 해주시겠어요?
요요요요요요. 혹시 오늘 수상을 하게 된다면
사회에 환원해야죠.
지켜라 말. 나는 나를 위해서 쓰겠어. 야, 우리 수상 되면 어떡하지? 너무 떨리는데?
첫 시상은 장려상입니다.
난 환원 안 해.
먼저 김호진님부터 수상하시겠습니다. 상장 우수상, 성명 김호진. 위 사람은 충북 콘텐츠 코리아랩에서 실시한 2019년 제2회 플레이콘 어워즈에 참여하여 위와 같은 성과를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19년 11월 28일 충청북도 지식산업진흥원장 전원건 대동. 축하드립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으로 남정현님. 상장 우수상, 성명 남정현, 이하 동문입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랑스러운 상장을 활짝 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좀 일찍 시작한 입장에서 뭐 겪어왔던 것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
김호진 혼자 뭐 하는 거야? 오늘도 역시 남쓰와 키모찌가 뭐지?
플레이콘.
플레이콘 부셨다. 남쓰기릿.